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저희를 덧입혀 주셔서 하루를 은혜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흔적을 남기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신 섬김의 길을 저희도 기쁘게 다니게 하옵소서. 주님의 너그러운 마음이 저희 언행을 통해 전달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열정이 저희 역할 속에서 그대로 표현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지혜가 저희가 판단하고 결정할 때 나타나도록 인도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상급이 오늘도 쌓이는 복의 날이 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오니 오늘도 거룩한 손길로 임하여 주셔서 나아지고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안정 취하시고 병원에서 치료와 재활훈련, 또 다음 단계의 치료와 계속해서 진찰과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환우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능력의 손길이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 되게 도와주시고 육신의 아픔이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상황들이 넉넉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오늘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놀라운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평생 주님만을 의지하는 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능력으로 지혜로 감당하게 하시고 집중하게 하여 주셔서 모든 공부의 시간이 감사와 찬양과 주 앞에 영광을 돌리는 시간으로 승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위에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건강을 늘 인도해 주시옵시며 사람들을 만날 때 좋은 친구들, 선생님들, 선후배들 만나게 도와주셔서 인격적으로, 실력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도전을 받고 앞을 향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진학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또 여러 가지 계획을 가지고 공부하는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인도하사 꿈을 갖고 도전하게 하옵소서. 장성한 자녀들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 있는 자녀들로 날마다 세움받게 하옵소서. 일하고 여러 가지 역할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어서 도전할 때마다 주의 놀라우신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좋은 만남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교제가 있게 하시고 가정의 분복도 누리게 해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생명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우리 장성한 자녀들 영혼과 삶 속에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독립한 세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 늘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귀한 삶이 이어지게 해주셔서 희망이 넘치는 각 세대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일터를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성도들의 일터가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서 세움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계획합니다. 준비합니다. 문이 열리게 하소서, 진행되게 하소서, 선한 인도함을 받게 하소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시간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어서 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일에 치이거나 눌리지 않게 하시고 자유함으로 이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목도하며 마음껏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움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넉넉하게 극복하게 하시고 이전보다 풍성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새롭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에 충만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고 많은 사람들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열매가 있게 해 도와주셔서 열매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열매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도록 모든 상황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함으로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저희 나라가 은혜 가운데에서 더욱 안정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나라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모든 주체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드립니다. 가난과 어려움과 희망이 없는 그러한 절망 속에서 이러한 희망이 넘쳐나고 풍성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아름다운 나라로 세워주셨음을 주 앞에 고백드립니다. 저희 나라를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더 앞을 향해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더 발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쓰임받는 복 있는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단순히 물질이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영적으로 풍성해지게 하시고 더 안정되게 하시고 확장되게 도와주셔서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꿈과 미래를 갖고 힘차게 도전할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나라 어린아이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또 각계각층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맡겨진 자리에서 신실하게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고 서로를 생각하며 독려하며 공공의 선을 위해서 아름답게 세워지는 복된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주님 안에서 빛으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성도들, 빛의 자녀로 세상 속에 나아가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셔서 어떤 자리 어떤 시간에 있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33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5절 16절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알려주십니다.
일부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모르겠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명확하지가 않다 푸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셨고 지금도 알려주고 계시고 그리고 알려주시기를 너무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이 모든 눈, 귀, 마음 이것이 막혀 있다든지 왜곡되어 있다든지 편견으로 사로잡혀 있는 게 문제이지, 분명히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을 조금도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통로로 한 분을 세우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되면 변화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이것은 과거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잘 알고 받아들였던 신앙인들이 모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성 속에서 동행했음을 우리들에게 확인해 주면서 알게 하십니다. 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렇게 보여주시면서 친밀하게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지만 우리가 거부하면 하나님은 적지 않은 아픔과 실망과 그리고 안타까움을 가지고 계시는 것도 성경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앞뒤 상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이 많이 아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을 잘 믿고 따를 줄을 기대하셨는데 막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적으로 그리고 지속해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외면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많이 실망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고뇌하시는 장면들이 자주 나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실망하셨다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셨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이 태도를 그냥 눈 감고 계실 수는 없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은 시내산에 머물던 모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33장 3절 말씀입니다. 너는 시내산에서 떠나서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올라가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같이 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당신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머무시는 것, 함께 하시는 것은 멈추시겠다. 더 이상 진행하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모세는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결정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려해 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같이 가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를 이곳에서 그곳으로 가나안 땅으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모세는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있어도 하나님과 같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있지 않으시면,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지 않고 있다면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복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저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풍성하고 성공하고 그리고 잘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자리에 계셔야 되는지는 관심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잘 사는 것이 중요하지 하나님이 없어도 나는 별반 상관없다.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건강하면 된다. 내 자식이 잘 되면 된다. 내가 앞날에 좋은 일이 있으면 된다. 하나님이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잘 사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되면 하나님 없어도 그냥 내가 만족하는 인생을 계속 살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반대였습니다. 아무리 좋은 땅, 아무리 풍성한 열매가 우리에게 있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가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누려도 이 세상 게 다 우리 것이 될지라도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건 우리한테 저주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고백할 수 없는 이유를 바로 다음 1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와 저희 백성이 주님께 은혜를 입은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좋은 것을 받아서가 아닙니다. 세상적인 복을 얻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심으로 온 세상 사람들이 야, 저 사람들이 구원받은 백성이구나. 저 사람들이 선택받은 백성이구나. 이렇게 인정하지 않겠습니까? 모세가 고백합니다. 놀라운 진리가 담겨있는 기도 내용입니다. 사람들은 돈이 많고 실력이 있고 값비싼 물건을 소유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자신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 구별된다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다못해 같은 아파트에서 살아도 높은 층에 사는 사람들은 밑에 층에 사는 사람보다 나는 다르다, 그런 생각을 가질 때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일부 사람들은 기독교 교리나 성경을 조금 안다고, 교회에서 직분을 맡았다고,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한다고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달라, 나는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어 있어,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모세는 다른 사람과 구별된 사람은 우리가 적과 꿀이 있어서 구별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될 때 다른 사람과 구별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를 구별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그 위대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구별되게 만드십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소유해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거룩하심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모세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떤 신앙인은 자신이 어떤 교회의 모임에 속해 있다, 교회에 헌신하고 있다, 이런 것에 안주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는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에 집착하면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께는 별로 관심이 없는 모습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 간다, 그것으로 끝이지 실제로 예수님께서 나한테 말씀하시는 것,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그 다양한 사역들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예수님과의 관계에도 별로 관심이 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신앙의 자리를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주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가? 나는 하나님과 관계를 가장 기뻐하고 가장 우선으로 여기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뜻을 내 뜻으로 받고 있는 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내 삶의 순서에서 몇 번째로 두고 있는가? 이 질문을 계속하면서 답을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구원은 일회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일생, 일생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내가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계속 목격하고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에 맞게 계속 같이 움직이는 것, 동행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의 진짜 모습입니다. 풍성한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작은 선물입니다. 우리 인생의 진짜 큰 선물은 하나님을 알게 하셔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라는 것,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내가 헤아릴 줄 아는 그러한 영혼이 되게 하신 것, 이것이 진짜 인생의 큰 선물이고 우리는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우선으로 여기는 그러한 삶으로 계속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과 함께 매일매일 동행하면서 주님의 깊으신 뜻을, 마음을 헤아릴 줄 알게 하옵소서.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구원 너머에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저희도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가시지 않으면 저도 안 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 고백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관심을 저희의 관심으로 받아들이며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